얼굴이 개 작아지는 시술. 얼굴 화해 보이는 헤어 컬러가 있거든요. 입술이 두 배가 되고 개 이뻐진 거야. 이번에 한 관리가 관리를 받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리유입니다. 뀨! 오늘은 관리의 날 영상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최근에 하게 된 시술부터 꾸준하게 해줬던 관리들로 가져와 봤고요.
이제 추석 지나면 또 관리 한번 갈아엎어야 되잖아. 어.
그럼 보러 가보시죠 리! 첫 번째로는 눈밑 지방 재배치 시술입니다. 영상을 찍는 일을 하다 보니까 얼굴을 진짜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영상에
아, 눈밑이 왜 이렇게 꺼졌지? 꺼짐과 동시에 다크서클이 내려앉아 보이면서 더 없어 보이는 거야.
눈밑 지방 이식을 해야 하나 엄청 찾아보던 와중에 제가 자주 가는 병원이 있어서 여쭤봤는데
지방이 있으신데요, 눈 밑에.
어, 저 눈 밑에 지방이 있나요? 오히려 좋아. 눈밑지를 해보고 싶었지 지방 이식은 부자연스럽다 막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눈밑지는 되게 자연스럽다 이런 후기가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상담을 제대로 받았는데 내가 눈밑지를 해도 되나 안 되나 헷갈리시는 분들께 꿀팁을 드리자면 내 얼굴은 그대로 있고 거울만 위로 간 다음에 시선을 위로 한번 바라봐 주세요. 그 다음에 거울을 밑으로 내리고 밑으로도 바라봐 주시면 진짜 신기하게 위로 바라보면 눈 밑에 있는 지방이 보입니다. 밑에서 봐도 지방이 보인다 하는 건 진짜 하시는 게 좋고 눈 밑에서 봤을 때 꽉 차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바로 그런 케이스였어요. 엄청 미세한 지방으로 재배치를 하는 거라서 티가 확연하게 나진 않겠지만 자기만 아는 미세한 예쁜 정도의 느낌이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눈밑지를 받고 왔고요. 경과 한번 보러 가보시죠.
여러분, 저는 눈밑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약간 조그만한 지방들을 아주 미세하게 분해해가지고 이 눈 밑을 채울 거라서 오늘 받으러 왔습니다. 받고 올게요. 여러분, 방금 상담을 끝냈고 여기 밑에를 이제 없애고 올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끝나고 왔는데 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눈밑지를 다 하고 나왔고요. 성수를 했잖아요. 뒤트임을 하면서 여기 위에 흉터가 친한 친구들, 지인들도 다 알 정도로 너무 흉터가 심해서 이 부분도 이제 레이저로 흉터를 제거를 하고 왔고, 쌍꺼풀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답변을 못 드리는 게 쌍꺼풀 하고 진짜 여기 흉살이 너무 심하고 여기 다래끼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잘 됐으면 알려주고 싶은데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니요. 저는 끝나고 이제 집을 갑니다. 부었죠? 이렇게 이렇게 부었습니다.
보러 가고 있는데 여기 눈물이 맺혔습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지금 일부러 베개도 엄청 높게 베고 잤는데 엄청 뭉쳐다진 것 같아요. 눈앞에 밑트임 흉터도 같이 받아가지고 이따가 떼야 되는데 한번 떼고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제가 눈밑지 한 지 일주일 가까이 돼가지고 경과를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앞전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제가 이 밑에 아주 작은 지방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미세하게 배치를 했는데 지금 현재로는 멍이랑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빠진 상태이고 여기 앞부분은 살짝 조금 누르면 아프고 좀 딱딱하게 만져지거든요. 그 수술할 때도 원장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엄청 미세하게 본인만 아는 만족일 수도 있다. 저는 진짜 남들이 봤을 때도 보일 정도로 확실히 이 눈 밑에 그 지방이 없어지고 이 고랑이 채워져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도 이렇게 채워졌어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굉장히 지금 부어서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데 이것도 붓기가 곧 빠질 거라고 해주셔가지고 저는 놀랬던 게 눈밑지를 하면 중안부가 짧아 보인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여기에 이 지방이 살짝살짝 채워지면 여기가 이렇게 더 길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실장님도 여기가 채워지면 중안부가 짧아 보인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신기하게 이 코 부분이 진짜 짧아 보여요. 그래서 그런 효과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할 때나 이럴 때 다크서클이나 이 눈밑이 꺼져 있던 이런 부분들이 없어져서 확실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눈밑지 한 영상 봤는데 거의 한 달 뒤부터 좀 이 효과가 드러난다라고 해주셔가지고 한번 좀 꾸준하게 한번 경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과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두 번째로는 바로 염색입니다. 인스타그램 피드에 사진이나 영상에 올리면
언니 헤어 컬러가 뭐야? 좋은 말 할 때 말해야 할 거야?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굉장히 선호하는데 브라운이랑 블랙 계열 같이 톤 다운된 컬러 이 두 가지만 계속 꾸준하게 받고 있거든요. 브라운으로 했을 때는 올리브 브라운이라고 해서 붉은기와 노란기가 아예 없는 컬러로 하고 있고 가을이 되거나 계절이 변할 때는 톤 다운을 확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염색을 받으러 갔는데 보러 가보시죠!
여러분, 염색을 하러 왔습니다. 해주셨던 컬러 어둡게.
어둡게?
응.
좋아요. 리유 염색 레시피로.
갑자기 지금
어, 맞아. 이리유 십삼 호. 이리유 십삼 호 들어가 볼게요.
그걸로 염색하러 오시면 돼요. 매번 염색 어떤 컬러 하는지 여쭤봐 주셔가지고 엄청 어두운 컬러로 하고 빠져서 이렇게 좀 매트한 브라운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너무 좋아요. 이제 이 브라운 컬러는 많이 즐겼기 때문에 가을이니까 좀 어둡게 아예 톤 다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색하고 올게요.
삐뽀. 작업하려고 노트북 가져왔어요.
별로 더 길지.
머리 핵길죠?
아홉 가지 뼈말라. 안녕. 구독과 알림, 좋아요, 이리유.
너무 귀엽다.
헤어져가지고.
Why?
아, 너무 오랜만에 오셨죠?
어.
영상 찍고 계세요?
네,
영상 보면서 실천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 헤어질 때는 뭔 사건이 있어서 헤어졌어요?
남자친구 핸드폰을 제가 조금 보긴 하거든요.
어. 어.
남자친구가 먼저 이제 알려줘요, 저한테 비밀번호.
어. 오.
저한테 잔다고 하는 날에 친구들과 홍대를 갔습니다.
아! 응.
친구만 데려다주고 온 거야.
또 서치력도.
그 검색 기록에 홍대 맛집을 찾던 기록이 있는 거예요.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신경 쓰이던 여사친이 있었거든요.
응.
여섯 살 어려요. 남자친구보다. 자기가 머리를 안 감았다면서 거울 셀카로 자기 전신이 나오는 되게 진짜 이상한 잠옷만 입고 있는, 진짜 사진 보여드리고 싶다.
어머. 에?
제가 캡처해놨 그것 때문에 진짜 남자친구랑 크게 싸운 적이 있는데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 올리면 거기에 메시지 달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그거를 남자친구가 그 여자애가 올릴 때마다 댓글을 다는 거예요.
다 보이잖아.
보이죠?
진짜 죽이고 싶어.
선생님 인스타 스토리는 되게 재밌다. 보는 재미가 있어.
어. 똥을 싸라 그냥. 셀카 찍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아, 머리 안 감았는데 한번 보실래요? 한 다음에 보낸 거지.
난 머리 안 감아도 요 정도다. 약간 이런 건가?
어, 그렇지, 그렇지. 나 지금 섹시하지.
그리고 싫다.
이런 느낌.
그리고 누가 여자친구 있는 남자한테 자연인의 모습을 찍어서 보내냐고요.
내 말이, 내 말이.
복수심에 다이어트 진짜 빡세게 할 것 같은 느낌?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복수는 개 예뻐져야 돼.
아, 그니까.
어, 외모 컨설팅 한번 할게요. <laughs> 네? 아니, 저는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 여사친이 딱 한 명인데 누나였어. 근데 비키니 사진을 보내는 거야. 아니, 지 발리 갔다고. 카톡으로. 나는 그거 보고 소스라치고 깜짝 놀랐어.
와, 미쳤다 진짜. 갑자기 머리 만져.
짠! 여러분, 톤 다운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어둡게 잘 돼가지고 또 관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받은 염색 컬러는 선생님께서 이리유 십삼 호 컬러 이렇게 지어주셔서 이 컬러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거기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경락 마사지인데요. 제가 얼굴형 이렇게 조각하고 예쁘게 만드는 걸 진짜 좋아하기도 하고 많은 여성분들의 최고의 고민이죠. 얼굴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작아 보이고 예쁜 얼굴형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제가 이번에 경락 마사지인데 전문적으로 연예인 윤곽관리라고 있어서 다녀왔는데 보러 가보시죠, 우리!
여러분, 저는 새로운 윤곽 관리를 받으러 왔는데 여배우 작은 얼굴이라고 해서 윤곽 관리를 받으러 왔습니다. 하체 슬리밍 관리 두 가지 받으러 왔는데 첫 번째는 여배우 작은 얼굴이라 해서 윤곽을 정리해주는 관리를 받고 그 다음에 하체 부종과 슬리밍을 하는 관리를 받고 오겠습니다. 이제 작은 얼굴 받고 올게요. 짠! 여러분, 다 끝나서 이제 가는데 확실히 윤곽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좀 경락이라 자극적이고 이럴 줄 알았는데 막 엄청 자극적이진 않아서 다행이었어요. 하체 슬리밍 받았는데 처음 하체 슬리밍 이런 관리를 받아보거든요. 다리가 엄청 시원해져가지고 부종이나 다리만 유난히 좀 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관리입니다.
네 번째로는 바로 산부인과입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관리 중 하나가 바로 소중이 관리입니다. 이십 대 초반에는 소중이 관리가 뭔지도 모르고 산부인과는 임신한 산모들만 가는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가면 제가 스물네 정도에 건강검진에서 산부인과 검진을 받은 적이 있는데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으셨냐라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안 돼, 쑥스러운 거야.
네, 한 번도 없어요. 어, 저는 막 질염이 걸리면 병을 얻은 것처럼 되게 심각하게 생각했었는데 여성분들 질염이 감기 걸리는 것처럼 진짜 자주 걸리고 흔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꾸준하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검진을 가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때부터는 제가 꾸준하게 산부인과에 가서 관리도 하고 자궁경부암 질검사도 하고 되게 다양하게 검진도 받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는 홀수잖아요. 내 나이 끝자리가 홀수인 분들은 자궁경부암 검진이 공짜예요. 꼭 이 혜택도 놓치지 말고 받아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주들 중에서 좀 이십 대 초반이거나 또는 십 대다. 정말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내가 아래쪽이 불편하거나 냄새가 나거나 아, 뭔가 따가운데? 무조건 가주시는 게 중요하고
내 몸이 소중하니까 어, 소중이도 관리하자 요 말입니다.
방금 관리를 다 마치고 집에 도착했는데 제가 원래 마케터 직장인이었을 때 야근도 많이 하고 수면 패턴이 들쭉날쭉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소중이 쪽이 불편하더라고요. 직장인분들 또는 학생분들 오래 앉아있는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소중이 관리를 정기적으로 받는 편인데요. 그때부터 주변에서도 질유산균 진짜 꾸준히 챙겨 먹으면 진짜 좋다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추천하는 이유가 있겠지. 속는 셈 치고 먹어보자.
그때마다 챙겨 먹게 된 질유산균이 지노마스터 제품이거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빈속에 한 알씩 먹어주고 있는데
삼 년 동안 꾸준히 먹다 보니까 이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한 알씩 먹는 게 좀 루틴이 됐거든요. 확실히 꾸준히 챙겨 먹다 보니까 이 소중이 아래쪽이 진짜 건강해진 것 같고 왜 때 되면 찾아오는 아래쪽에 불편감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럼 또 산부인과 가야 되고
귀찮은 게 연속이야.
먹고부터는 아래쪽이 불편감이 없으니까 삶의 질이 진짜 너무 좋아졌어요. 평소에는 이 리듬대로 잘 살다가 야근, 밤샘, 뭐 피로, 과로가 막 쌓이면은 컨디션이 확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럴 때 아래쪽이 호르몬 불균형, 질내 밸런스가 깨져 난리가 나잖아.
질 내부의 유해균들이 그냥 막 돌아다니면서 괴롭히는 거야.
많이 불편하고
안 좋은 염증이 있을 수 있어.
그런데 꾸준히 질유산균을 챙겨 먹다 보면은 질내 유해균이나 유익균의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질 건강 근본부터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질유산균 중 최다 보장균수 오십억을 보장하는데
심지어 요거 하나로 장 건강까지 같이 챙기니까 잘 먹게 되더라고.
rebranding된 W케어 전문 브랜드에서 나온 질유산균이라고 하니까 신뢰가 더 가더라고요. 시월 십이일 딱 하루 올리브영에서 가장 특별한 혜택을 만나볼 수 있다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입술 라인 타투입니다. 제가 입술에 진짜 관심이 많잖아요. 특히 이 가로 길이가 길어지는 입술을 좋아하기도 하고 입술이 예뻐야 뭔가
더 예뻐. 뭔지 알지?
이번에 처음으로 받아본 시술이 바로 입술 라인 타투였어요. 유튜버 분들도 되게 많이 받으시고 제 인스타그램에 입술 라인 타투를 한번 검색을 했더니
계속 뜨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녀왔는데요. 경과 보러
가시죠.
저는 머리를 하고 입술 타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입술 모양 자체가 원래도 이쁘셔가지고.
음. 어, 아닙니다. 립라인 타투 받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공주. <laughs> 마취크림 왔고, 오, 땡땡해졌다. 음. 또, 다 지워졌죠, 여러분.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입술필러 맞은 것 같죠? 입술 타투 한 지 다음날 립 라인 이렇게 다졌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컬러가 엄청 연하다 그래가지고 기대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번에 립 라인 타투 일주일 돼가지고 경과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는데 일단은 제가 엄청 연한 컬러, 여리여리한 컬러로 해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지금 거의 한 십 일 정도 지났는데 다 탈각이 되고 되게 자연스럽게 립 라인 타투가 되었습니다. 입술이 작아서 콤플렉스이신 분들은 이 립 라인 타투도 같이 하게 되면은 확실히 영역이 좀 이렇게 넓어져가지고 립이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관리의 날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립입니다.
어, 나도 저게 관심이 있었는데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는 시술이나 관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